하베르츠입니다. 하베르츠 이거 패스. 오, 킬패스! 차붐 어깨 넣으면서 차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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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붐! 와, 차붐이 지금 미친듯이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침투도 좋았지만은 어깨 집어넣고 나서 뒤에 덩치가 밀어붙이는데도 밸런스로 버텼다는 거. 자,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요 60억입니다. 지금 이 60억대에 굉장히 효율이 좋은 레버쿠젠 스쿼드 바로 짜볼 겁니다, 여러분들. 레버쿠젠 안 했던 우리 사이에 굉장히 좋은 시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효율이 개쩔어버릴 것 같은 바로 이 레버쿠젠, 잘하는 선수도 많았고 대단한 선수도 많이 거쳤던 그런 팀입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Let's get it! 후면에 4-2-3-1로 갑니다. 미드진이 많은 거죠. 스트라이커부터 갈 건데 레버쿠젠의 우리의 레전드 차붐 형님이 여기서 뛰셨었죠. 슈테판 키슬링도 있었고 뭐 케빈 폴란트 톱 떠도 되고 3카가 좀 가격 대비 효율이 좋네요. 4카는 좀 가격이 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오버롤 2증가기 때문에 97, 그 다음에 96으로 오버 1 차이밖에 안 나 보이지만은 막상 까보면은 속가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스탯 차이 많이 납니다. 커브의 장점은 핫이 있고 밸런스 6 차이가 또 나고 LH가 확실히 좋긴 좋아요. 몸싸움도 그렇고 스태미나도 그렇고요. 슈테판 키슬링이 여기에 레전드인데 이걸 쓸 수는 없잖아요. 레버쿠젠 레전드인데 성능 좀 보고 갈 건데 일단 주공 4카 나중에 바꾸셔도 됩니다. 주위분 부담 없이. 윙어에 쓸만한 거 손흥민이 여기 출신인 거 아시죠? 율리안 브란트 고강 때려가지고 쓰면 쓸만합니다. 케빈 폴란트, 안드레 슈얼레, 그 다음에 벨라라비도 있고 그 다음에 랜던 도노번도 여기. 손흥민 끝판왕으로 그냥 1카 가실 거면은 20 TOTS 넘사 시즌. LH가 지금 뭐 18억이던 시절이 지나가지고 지금 2억 5천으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가성비 효율, 급여 효율이 굉장히 좋은 시즌입니다. 손흥민은 무조건 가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흥민을 먼저 픽을 하고 가겠습니다. 20 TOTS로 한 방에 9억 5천, 185에 83kg인데 체형 보통인데 심지어 약발도 괜찮고 오른발 주발이고 속력 105에 97이나 나옵니다. 크로스가 낮아 보이지만 컬러 받으면 어느 정도 준수하게 따라오는 편이고 민벨도 다 100 넘어갈 거고요. 몸싸움 좀 되는 윙어 중에 하나입니다. 키가 185나 뭐 그 정도가 되는 게 아닌데 무게가 엄청 높아요. 건장해. 그러니까 피지컬이 좋다. 대신 속가 빠른 편이고 민벨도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173에 73kg, 보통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 윙어치고는 크로스가 93이고요. 컬러 받으면 100 가까이 나올 거지만은 크로스가 뛰어나다고 볼 수 없어요. 엄청 빠른 게 장점입니다. 키가 좀 작고 피지컬은 안 좋은 편이고. 저는 브란트 쓰고 싶습니다. 줄리안 브란트. 브란트 뭐 좋기 때문에 뭐 딱히 제가 뭐 거부하진 않아요. 공미 자리 진짜 고민되실 거예요. 레버쿠젠의 또 최고의 지금 핫이슈 하베르츠, 토니 크로스가 여길 거쳤습니다. 발락도 여기 있었고요. 아르투르 비달도 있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하베르츠, 토니 크로스는 위에 써야 되지만 발락, 비달은 더블 볼란치 아래자리로 내려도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 쓸 필요는 없다. 하베르츠 지금 첼시 이적설 많이 돌고 있는 그 선수고요. 급여 20에 188에 83kg의 마름이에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체형과 체구야. 왼발인데 약발 괜찮아. 예감 있고 느리지도 않고 공미로서의 어떤 키와 그런 걸 갖춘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민벨도 좋고요. 183, 76kg 보통. 예감도 심지어 있고요. 민벨이 뭐 낮지도 않아요. 심지어 토니 크로스는 뭐 말할 것도 없지 뭐. 보류 갈까, 가능할까요? 아, 여기 너무 고민되는구나. 김보류.
인정합니다. 여기 빡세긴 하죠. 여기는 아르투르 비달 발락 종결 아닐까. 비달 발락으로. 오케이. 핫이 4억 정도 비쌉니다. 급여가 1이 낮고요. LH가 많이 좋게 나왔지만 핫도 몸싸움 9가 높거나 뭐 이런 장점이 있어요. 대신 속가가 좀 더 느리고, 파른카 각이 나오면 하든카 쓸 것 같고요. 파른카 각이 안 나오면은 저는 LH 쓸 것 같아요 그냥. 아, 하든카로 가겠다. 파른카를 염두에 둔 느낌인 건가 그러면? 은카가 그러면은 한 장 지금 두 장 파워헤더도 있고 무난지고 가격 거품도 싹 빠졌고 파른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은카 컬러 만들려면은 하든카가 가격 대비 성능 효율이 제일 좋습니다. 비달도 하든카로. 오케이. 이게 맞죠. 풀백을 나중에 고를게요. 센터백 하고 와서 고를게요. 은카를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센터백에서 어떤 시즌 어떤 급여 정도를 쓰느냐에 따라서 풀백을 어느 정도를 갈 수 있을지가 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쓸만한 게 이 선수 좋더라고요. 토프락, 도마고이 비다 이거 좋아요. 요나탄 타 국내자를 내려가지고 센터백으로 쓰겠다. 186에 83kg의 보통에 약발 괜찮은 흔치 않은 센터백에다가 96에 93 나오고요. 이것도 뭐 민벨이 뛰어나진 않지만은 뭐 수비 능력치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요거는 184 키가 아니라 무게 76kg 좀 말랐어요. 파워헤더 있고 이거 인게임 체감이라든지 이런 거 좋거든요. 근데 조금 피지컬이 조금 아쉽다. 194에 95kg의 건장, 96에 86으로 가속력은 느리지만 속력 빠른 편이고요. 대신 이건 민벨이 76에 67로 굉장히 별로예요. 엠레자는 184에 82kg의 보통의 약발 개척 오른발 주발입니다. 토프락이랑 요나탄 타 쓴다고? 오, 그래요? 근데 민벨을 생각 별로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풀백 갈게요. 풀백 주입분 웬델이라고 괜찮은 풀백이 있고요. 우리 둘이 형이 여기입니다. 카르발이 여기 임대 왔었어요. 그 다음에 헨릭스 아시죠? 헨릭스. 카르바할 쓰고 싶다, 카르바할 쓰고 싶다. 차두리와 카르바할을 좀 비교해볼게요. 차두리 TKL이랑 TC랑 급여가 같아요. 전 TKL이 좀 높다고 생각했거든요. 키, 무게, 민벨도 10이나 더 높네요. 이거는 누가 봐도 차두리인데요. 아하, 이거 너무 비쌉니다. 카르바할로 선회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차두리 3카로 만족하시거나. 카르바할 오케이. 은카 쓰기 위해서 가속력은 빠른데 속력은 느린 편이지만 컬러 받으면 쓸만해요. 급여 11이면 충분히 급여도 아낄 수 있고요. 이거야말로 진짜 가성비의 왕이고 레버쿠젠에서 꽤 있었어요. 약발 4에 오른발 주발이고 급여 14에 183에 79kg인데 스탯 기가 막힙니다. 괜찮죠? 진짜 좋죠? 헨릭스로 갈게요. 왼쪽에 웬델 말고 급여 161이면 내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에가 급여가 빡세서 카르바할 내려야 될 수도 있어요. 시즌 내려도 카르바할 괜찮기 때문에 요거 가도 되겠네요. 가격도 싸고 은카 기준으로 컬러 받으면 이거니까 느리지도 않고 스탯 뭐 좋네요. 오, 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토비 7카 가셔도 급여 13달이에다가 너무 괜찮은데? 카르발 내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중앙 선택하시고 카르발 내리는 걸로 가시죠, 선생님. 하베르츠 크로스 비교 가능할까요? 아까 보여드렸는데 까먹으신 것 같으니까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183에 76kg고 188에 83kg입니다. 피지컬은 하베르츠가 저 위에 있죠? 크로스가 양발로 잊었습니다. 하베르츠는 약발사로 밀리진 않아요. 속도가 차이 많이 납니다. 하베르츠가 90이나 높아요. 골 결정력도 11이나 높고 좀 더 공격적이죠. 중거리 슛도 조금 더 높은 편이고, 이제 킥 능력, 뭐 크로스라든지 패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크로스가 훨씬 좋고, 토니 크로스는 약간 중앙 미드필더로서의 어떤 수비 능력을 갖췄지만 하베르츠는 그냥 거의 세컨 스트라이커, 공미, 윙어 뭐 이런 역할을 맡는 그런 선수입니다. 저는 하베르츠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 주인분이 하베르츠 쓰고 싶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55억 8천이라고 지금 현재? 지금 우리가 가진 돈이 55억 8,690만 원이거든요. 조금 빡셉니다. 은카만 쓴다 치자. 일단은 키퍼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풀백으로 컨트롤할 거기 때문에 키퍼 흐라데키 있고요, 주인분. 그리고 손흥민 친구인 베른트 레노 있습니다. 아스날에 있는 선수. 지금 채팅방에서 흐라데키 추천을 많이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192, 이것도 키는 좀 애매합니다. 애매하지만 히든이 적극적 크로스비와 멀리 던지기, 멀리 던지기 있는 것만으로 일단 개이득인데 적극적 크로스비까지 LH로 쓸 수 있고 급여 13, 22면은 라이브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라이브를 최대한 고강 때리는 거. 근데 급여 7짜리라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네, 스탯이. 오른쪽 카르바할 15짜리 써야죠. 은카를 구한다 치고 3200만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풀급여 54억 8천이면 1억 정도 남는데 헨릭스 올릴 수 있으면 6강 올리면 베스트네요. 어때요 주인분, 이렇게 짜는 거? 팀 좋네요. 그럼 사란 소리로 알고 바로 사겠습니다. 차붐 4카 괜찮나요? 차붐 4카? 네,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벨 찍었습니다. 58억 정도 찍고요. 185입니다. 레버쿠젠 풀컬 아직 못 받습니다. 미션 깨면 플러스 3 받는 거고, 은빛 물결 8명 일부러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동카 2명은 플러스 4, 민만 플러스 3을 받습니다. 대한민국의 전설, 역대급 레전드답게 스탯 미쳤습니다. 침투면 침투 만능형 격수죠. 실제로 인게임에서 헤딩도 굉장히 잘하고 스탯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아직까지도 가격도 비싼 가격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남자, 수비 능력치 제외하고는 피지컬부터 해가지고 드리블, 패스, 슛, 스피드까지 빠지는 게 없어요. 하베르츠 가셔도 딱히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TOTS 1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선수 중에서 컬러를 가장 못 받음에도 불구하고 스탯이 지리죠. 피파 유저가 가지고 싶은 모든 것들을 갖춘 남자, 대한민국 또 최고의 월드 클래스 선수, 기가 막힙니다. 속가 114에 106으로 느리지도 않고 크로스 능력치도 101이나 넘어가고요. 민벨도 빠지지 않고 공미 스탯으로 봤을 때 깔 데가 없어. 딱히 깔 데가 없습니다. 굳이 찾자면 예감이 없다는 게 좀 아쉽다. 이거 너무나 많이 쓰셔서 잘 알 거니까 여러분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요. 그냥 육각형 선수다. 그냥 너무 좋고 무난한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민벨도 좋아요. 또 하나의 적폐입니다. 아우 역겹다 라고 좀 설명할 수 있겠는데, 더블 볼란치 두 명이 둘 다 파워헤더가 있어요. 좀 느려 보일 수 있지만 101에 100 나옵니다. 속력이 컬러 받기 때문에 골결, 슛파워, 중거리슛 다 되고 사실상 뭐 양발이 아닌 굴리트라고 볼 수 있는 굉장한 스탯의 선수죠. 요 선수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독일 가성비 풀백으로 많이 씁니다. 키미 못 쓰시는 분들이 요 정도 스탯 나온다는 소리예요 여러분. 괜찮죠? 6한데 가격도 저렴하고 지금 요거를 우리는 왼쪽에 씁니다. 그냥 뭐 오른발 주발이지만 왼쪽에 쓰는 거예요. 호가 106에 103 나오면서도 민벨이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8599 때문에 반응속도 110 나오고요. 대인수부 110, 태클 113, 110 넘는 스탯 어마어마하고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인게임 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써보면 알아요. 약간 뭐 숄 캠벨이나 제롬 보아텡이 생각나는 그런 선수죠. 속력 103에 93 나오고 단점은 민벨이 낮아요. 민벨이 낮은데 대신 피지컬이 지립니다. 급여 대비해서 스탯이 굉장히 잘 빠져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아, 너무 잘 빠졌다. 양쪽 풀백 스탯이 절대 낮지가 않아요. 뭐 저급여 써가지고 7카 쓴 거 이런 것도 아니고 고급여기 때문에 낮지가 않아요. 좋죠. 이 선수 급성비 좋은 선수죠. 192에 85kg의 마름에 멀리 던지기도 심지어 있고 적극적 크로스비도 있고 키퍼 뭐 저급여 쓰는데 요 정도면 충분하다. 뭐 정말 좋은 점. 골킥에 잡스탯이 안 빠지고 다른 쪽으로 퍼지면서 골킥을 죽여놨어요. 이게 제일 좋아요. 키퍼는. 저급여 키퍼는. 자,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하베르츠의 툭스툭스 보겠습니다. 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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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싸움도 툭스 붕! 하베르츠가 키가 크니까 몸싸움도 되니까 오, 툭스툭스 한 다음에 어깨에 넣어 집어 넣으니까 버텨주는 것까지 되네. 하베르츠가. 토프락 바로 압박 넣어서 뺏어줬고요. 좋습니다. 어야! 거기서 왜 넘어져? 아니, 깜짝 놀랐네. 아니, 그냥 나올 순 있어. 나오면 발로 잡으면 되지. 왜 넘어져? 거기서 태클을 해. 아, 진짜 비달 너무 좋아요. 아르투로 비달! 비달이 정말 가격 대비 성능비가 너무 좋다. 브란트 큐떡 차범근 쪽 차범 밀어줬고 하베르츠 쪽 하베르츠 밀어줬고 비달 또 비달 ZD. 아, 이거 굴절 아니었으면 들어갔다. 이것도 비달이 활동량이 어마어마하네요. 와, 비달이 너무 혼자 다 해버리는데 여러분들 왜 저래 쟤? 지금 중거리포를 때릴 수 있는 3명의 카드. 아, 빅대를 아, 너무 좋으셨는데 진짜 지금까지 다 제낀 것까지는. 아, 진짜 빅대 진짜 나 어떡하지? 내 손가락 진짜 쏙 넣고 리액션 하려고 또 뭔 리액션 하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깡! 너무 싫다. 아니, 아다리 뭐야 이거? 뭔 아다리야 이건 또 갑자기. 악재네 악재야. 와, 비달 방금 침투한 다음에 가슴 트래핑한테 슈팅까지. 비달 오늘 진짜 미쳤냐? 너무 잘하는데? 반 좀 집중만 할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왜냐면 좀 상대 존나 진지해요. 저도 그냥 게임할 거예요 이거. 말 별로 안 할 거예요. 아, 씨발 Z2D. 하필 크로스한테 헤드가 가끔 접선이 안 될 때가 있어. 너무 집어던졌나? 맨날 강화 터지고 이럴 때마다 내가 집어던져가지고.
한국은 차붐이지. 양발의 품격. 아이고, 에바였고요. 와우, 수비 좋아요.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수준인데 이거. 역습 아니면 골이 잘 안 나요. 차붐! 아우, 진짜 까비. 예, 뭔가 뭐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하베르츠 오른발 까비. 뭐죠? 판 좀 집중만 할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왜냐면 좀 상대 존나 진지해요. 와, 방금 차붐 무빙은 이건 진짜 지렸다. 위로 갔다 아래로 돌아 들어가는 무빙 자체가 그냥 이건 침투를 그냥 찢어버리겠다. 밀어줬고 차붐 좋고요. 하베르츠입니다. 하베르츠 이거 패스. 오, 킬패스. 차붐 어깨 넣으면서 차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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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붐. 와, 차붐이 지금 미친듯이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침투도 좋았지만은 어깨 집어넣고 나서 뒤에 덩치가 밀어붙이는데도 밸런스로 버텼다는 거. 아, 근데 차붐 침투 빛나는데 이번 판? 아, 하베르츠 쪽으로 패스 잘 줬는데요. 하베르츠 피지컬로 밀어붙였고요. 살짝 오른발로 올렸고요. 차붐! 차붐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갈색 폭격기! 갈색 폭격기! 차붐 나갔네. 아, 또 너무 너무 또 패버리면 나가. 미치겠네. 브란트 뭐야? 브란트 갑자기 폭주 속도 뭐야? 폭주 속도 뭐야? 폭주. 브란트 뭐야 이거? 와, 빅대! 지렸다! 하베르츠 침투 좋았고 헤딩까지 좋았어. 근데 빅대 맞아? 그걸 빅대 맞아! 차붐이 손흥민한테, 손흥민 아니고 하베르츠네요. 다시 한번 차붐 탁 찍어줬고요. 아, 이거 넣어야 됩니다 무조건. 땅! 아, 키퍼가 잘 나왔네요. 그리고 특유의 피파 온라인 4의 지옷 같은 점, 1대1 찬스 때 꼭 왜 넘어져? 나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 게, 넥슨아 한 번만 물어볼게. 왜 넘어져? 어? 아니 꼭 1대1 찬스 때 박스 안에서 왜 1대1 찬스 때 왜 혼자 넘어지냐고. 혼자 해명해. 디딤발을 잘못 잡은 것 같다고? 그걸 뭐 30번이나 잘못 잡아? 하베르츠! 역시 키는 크면 좋습니다. 키가 188에 83kg이기 때문에 피지컬로 찍어 눌렀죠. 아, 우리 또 헨릭스 좋았죠 방금? 아, 너무 좋았어요 패스. 차붐!
하베르츠랑 그 차붐이랑 되게 잘 맞는다. 방금 이거 2대1 패스 큐떡 너무 좋았어요 지금. 네, 또 왼발이어서 그런지 큐떡을 톡 찍어주는. 아, 미치겠네. 계속 나간다. 고인물이거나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야 얘들아. 아, 미치겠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팀 써봤는데요. 역시 예상한 대로 이 팀 이 돈 가지고 왜 안 하나 추천하고 싶은 팀 중에 하나였습니다. 브란트는 약간 느낌이 뭐냐면은 오른발 베일 느낌이에요. 약간 피지컬 좋은 그런 느낌이고 치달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묵직하니. 하베르츠 메리트 있어요. 헤딩이 특히 메리트가 있고 크로스보단 좀 더 침투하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 박스 안쪽으로 침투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크로스보다 헤딩 훨씬 잘하는 것 같아요. 비달 다시 한번 느끼지만 그는 정말 정말 감사한 형이었다 라고 느낍니다. 예, 지금 은카 가격도 싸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오늘도 거의 진짜 씹어 먹었어요. 중원 너무 진짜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 강추드립니다. 지금 이 거품들마저도 사그러진 상황이라서 너무 괜찮다 생각해요. 지금 한 5, 60억대, 70억, 뭐 더 금액을 낮게 한다면 이거 3카를 1카 쓰던가 은카를 3카 쓰던가 하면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너무 괜찮다 생각합니다. 우리 맡겨주신 주인분 감사드리고요. 진짜 이 정도 팀이면은 뭐 티어 올리는데 전혀 문제 없는 팀이니까 잘 쓰시기 바랍니다. 자, 맡겨주신 주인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